예수께서 산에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랐다. 근데 그 중에 나병 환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절하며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 주님이 원하시면, 주님이 고쳐주고 싶은 마음이 들면 뭐 그런 뜻입니다. 예. 주님이 그런 마음이 없으면은 뭐 할 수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주여 원하시면, 그러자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내가 원하노니, 내가 원한다 그랬습니다. 주님이 원하시면, 그러니까 주님은 내가 원한다 그랬습니다. 이건 뭘 이야기합니까? 믿음으로 나오는 사람은 주님이 거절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믿음으로 나오는 사람은 주님도 그 믿음을 인정하신다. 주님이 원하시면, 주님이 원하시면. 우리는 보통 기도할 때 주님이 원하시면 그런 기도가 아니라 내가 원하죠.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 앞에 막 늘어놓습니다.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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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원하지. 주님이 원하시면 그거 아니죠. 예. 그러니까 주님은 오늘 말씀에도 보이지만은 그 주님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하게 고쳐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죠. 예. 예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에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그랬습니다. 예. 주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 우리 항상 주님의 뜻이 앞에 나와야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렇죠. 먼저 구하라. 주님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니까 주님도 내가 원한다. 깨끗함을 받아라. 그렇죠. 깨끗함. 똑같이 이야기한 겁니다. 같이. 그리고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레위기에 보면은 나병 환자에서 나은 사람은 산새 두 마리를 잡아 제물로 드리도록 되어 있습니다. 나병 환자는 이제 그 사회에서 추방을 당했기 때문에 재산이 없어요. 그래서 산새 두 마리를 잡아서 제물로 바쳐라 그랬습니다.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그랬습니다. 제사장에게 내가 병이 나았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라는 거죠. 보여주고 제사장에게 공인을 받아야 다시 마을로 들어가서 사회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입증하라 그랬죠. 또 한편으로는 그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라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고쳐주셨다라는 것에 대해서 감사라는 거죠. 감사. 주님이 원하시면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라고 간절하게 이야기하고 그 응답받으면 잊어버리고, 그게 아니라 끝까지 주님과 함께하는 거죠. 예. 나 몸으로 가서 주님 그 제사장에게도 보이고 그 감사도 하고, 그리고 온 세상에 나는 주님에 의해서 나았다. 이걸 드러내라는 거죠. 드러내라. 5절에서는 가버나움에 들어갔을 때 백부장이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그 중풍병 걸린 하인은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백부장이 찾아왔다. 그래서 로마 시대의 백부장은 굉장한 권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굉장한 권력자. 예. 실질적으로 그 동네 사령관이나 마찬가지죠. 예, 사령관 마찬가지인데, 그 옛날부터 이 그 군인들은 굉장히, 로마 군대 군인들은 굉장히 강하고 잔인하기로 소문이 나는데, 우리 같은 말씀이 기록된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이 백부장은 그 자기가 주둔하고 있는 유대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 회당까지 지어줬다 그랬습니다. 실제로 이 가버나움이라는 곳에 가면은 이 회당이 아직도 남아 있어요. 남아 있어요. 예. 회당까지 지어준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그 하인을 위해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왔다. 예. 예수님을 자기 하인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왔다. 예. 그 정도로 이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죠. 그 유대인들을 위해 회당까지 지어준 사람이니까 하인들을 위해 찾아왔다. 그렇습니다. 예. 이 시대에는 그 하인은 종과 같, 하인은 그 재산과 같습니다. 그래서 병으로 죽어가고 그러면은 버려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하인을 위해 찾아왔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오니까 예수께서 뭐라 했습니까? 7절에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왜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랬을까요? 우리 집에 갑시다 그렇게 한 말도 없어요. 다른 복음서에도 우리 집에 갑시다 그렇게 한 말이 없는데 예수님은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랬습니다. 왜? 백부장이 병든 하인은 집에 있어요. 근데 그 하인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온 거라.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백부장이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나도 갈게. 그래, 네가 온 것처럼 나도 갈게. 우리가 열심을 내면은 주님도 우리에게 열심을 냅니다. 우리가 주님을 열심히 사랑하면 주님도 우리를 열심히 사랑하죠. 나를 가까이 하는 자에게 나도 가까이 갈 것이고 나를 사랑하는 자를 나도 사랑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꼭 그걸 기억해야 돼요. 우리도 주님 앞에 열심 내는 사람은 주님도 그 사람에게 열심을 낸다. 예, 열심히 사랑하고, 예, 사업을 해도 정직하게 사업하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업하는 사람에게는 주님께서도 그 사람에게 열심히 해서, 예, 함께 사업이 잘 되게 해주고 주님의 영광을 받는 거죠. 예.
근데 이 백부장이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어떻게 우리 집에 갑니까? 그러지 마세요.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하인이 낫습니다. 이 말씀만 하라라고 하는 말은 9절에도 나왔지만은 군인이니까 할 수 있는 겁니다. 군인이니까. 군대는 명령에 의해서, 그러니까 말씀에 의해서 움직이는 데죠. 예. 저도 최전방 그 중대, 소대 거기 있었는데 무슨 훈련하는 날 되면은 중대장이 우리를 데리고 훈련하러 가는 게 아니에요. 가는 게 아니에요. 사단에서 사단장이 명령하고 연대장이 명령하고 대대장이 명령하니까 그때 움직이는 거라고. 명령에 의해서. 그리고 아무 데나 갔다 오는 게 아니라 어느 지점으로 갔다 가는 거죠. 그 명령에 따라서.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지만은 우리 중대장이나 소대장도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지만은 연대장이 명령하니까 무선으로 명령이 오면 움직이는 거라는 거죠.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이 백부장도 그런 그 습관이 돼 있으니까 이 명령만 하면은 됩니다. 그래서 말씀만 하면 됩니다. 예, 그렇게 했어요. 그래 하니까 그걸 듣고 그 예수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 이만한 믿음, 이만한 믿음은 굉장한 믿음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10절에 아주 큰 믿음, 위대한 믿음. 그걸 예수께서 이 백부장의 믿음을 굉장히 평가를 아주 높였어요. 높게 평가한 겁니다. 아, 이 굉장한 믿음, 예, 큰 믿음, 위대한 믿음, 뭐 이런 뜻입니다. 예. 이 말씀의 권세를 이 백부장은 가졌다는 거죠. 예, 백부장 가졌습니다. 예. 그래서 이 13절을 보면은 네 믿음대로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네 믿음대로 될 것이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이 나와요. 15, 16절에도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냈다 그랬어요. 그 백부장이 명령만 하시면, 말씀만 하시면 우리 종이 나을 거예요. 그렇게 하니까 이런 믿음을 내가 본 적이 없다. 그 이 믿음이 뭡니까? 말씀을 믿는 믿음입니다. 말씀을 믿는 믿음, 말씀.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창조하셨어요. 예. 예수님은 요한복음에 의하면은 태초부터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 자신입니다. 그 말씀이라는 것은 그 우리가 말하는 이런 말이 아니라 이 말씀, 세상을 창조할 수 있는 그 말씀이에요. 말씀. 예. 우리 번역이 이제 말씀으로 다르게 표현할 수 없으니까 말씀이다, 로고스다 그렇게 했지만은 이 세상을 창조할 수 있는 어떤 권위가 있는 그 어떤 존재죠. 존재가 말씀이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 말씀으로 창조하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이 말씀만 해도 낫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높게 평가한 거죠. 아, 이런 믿음이 있구나. 예. 그러니까 주님 그렇게 믿은 거죠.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그렇지. 내가 오늘 여기서 그 전주에 사는 누구 병 나아라 그러면 병이 낫는다는 거지. 오늘 내가 지금 부산에 사는 누구에게 오늘 6시에 서울역에서 만나자 말하면 올라온다는 거죠. 올라온다. 그게 말씀이죠. 예. 근데 내가 네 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는데 어떻게 내가 믿어? 그게 아니라 말씀이 오기만 해도 그걸 믿고 움직인다. 오늘 우리도 그렇게 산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그렇게 믿지 않는다는 그게 문제인데, 예수께서는 네 믿은 대로 되라. 말씀을 믿었으니까 말씀대로 나을 것이다. 그 즉시 하인이 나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셨다 그랬습니다. 예, 그 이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말씀으로 귀신들을 쫓아내었다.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기도할 때나 신앙생활 할 때나 말씀에 대해 절대적인 권위를 부여해야죠. 예, 말씀은 누가 말한 그 말이 아니라 존재입니다. 존재. 존재. 세상을 창조하신 그 존재예요. 말씀이 대로 창조하셨다. 말씀. 그래서 우리가 성경 읽으면서도 이 손을 대고, 오늘 또 나오죠. 손을 대고 하니까 이 손을 내밀어 나병 환자에게 대시며 내가 원하는 깨끗함을 받아라. 손을 대고 하니까 내가 원하는 깨끗함을 받아라. 말씀한 거죠. 그러니까 병이 나았다는 거죠. 병이 나았다. 그랬습니다. 이런 말씀을 읽을 때 우리도 우리의 아픈 곳에 손을 대고 주님, 이 손 위에 주님의 손을 더하소서 내 병이 낫게 하실 줄 믿습니다. 낫게 하소서. 그렇게 하면은 낫게 하소서 하면서 내가 믿는 거죠. 그럼 그게 말씀의 존재를 우리가 인정하는 거죠. 인정. 예. 세상을 창조하신 말씀. 예. 그걸 인정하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병이 낫는다는 거죠. 예. 낫는다는 거죠. 이제 그게 이제 자꾸 우리가 성경을 그냥 한 장 한 장 한 장 막 읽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의 어떤 그 성경 말씀은 그냥 이 기록된 글이 아니다.
그 생각을 가지고 이게 말씀이란 존재구나. 그래서 이게 다 살아있는 말씀이라 그래요. 살아있는 말씀. 예. 그 말씀을 읽을 때 그렇게 받아들여야죠. 그게 자꾸 훈련이 되었을 때 자기에게 어떤 병이 생길 때 실제로 그 말씀에 의해서 병이 나는 것을 체험할 수가 있는 거죠. 체험할 수. 19절에서는 한 서기관이 예수님을 쫓아가겠다 그랬습니다. 서기관은 당대에 상당한 지위가 있는 사람입니다. 사회적 지위 또 이런 것이 있는 사람인데, 예수께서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랬습니다. 머리 둘 곳이 없다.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뭔가 어떤 것을 기대하고 그걸 따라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인자는 머리 둘 곳도 없다. 머리 둘 곳도. 그래서 예수님은 나를 따라오는 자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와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인데, 그래서 그리스도인, 그러죠. 그리스도인, 크리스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 예수님을 따라간다 그러면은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되죠. 근데 우리 이 땅에 많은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주님의 십자가를 보고 따라가지 자기 십자가는 지지 않는다고. 네. 그래서 뭔가 조금 무거운 짐 같으면 아우 다음에 할게요. 나는 못하겠어. 뭐 신앙생활 꼭 이렇게 해야 돼? 뭐 여러 가지 변명, 핑계, 뭐 합리적 이유 갖다 갖다 대죠. 그럼 그 사람은 예수를 따라가는 사람이냐? 따라가지 않는 사람이죠. 그냥 멀리서 십자가를 바라보는 사람이지. 예수는 분명히 내 십자가를 지고 따라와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와라 그랬습니다. 머리 둘 곳이 없다. 머리 둘 곳이 없다 라고 하는 것 자체가 예수님을 따라가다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는 거죠. 무슨 일이 일어날지. 뭐 예수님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가면은 그냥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권세와 능력과 그냥 뭐 하늘 문을 열고 막 물질이 막 쏟아지고 막 세상적으로 힘을 가지고, 그게 아니다는 거죠. 그게 아니다. 예수님이, 주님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창조했으면은 아담과 하와에서 끝나는 거죠. 끝나는 거지. 뭘 이 죄가 세상에 들어오게 하고 그럴 이유가 없는 거죠. 예수를 따라가다 보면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모른다. 전혀 모른다. 예. 따라가다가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예. 바울처럼 목이 잘릴 수도 있는 거고, 뭐 우리나라도 처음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까? 가톨릭 교도들은 엄청나게 죽었죠. 개신교 신자들은 안 죽었나요? 일제시대 때, 6.25 전쟁 때 엄청나게 죽었죠. 엄청나게 죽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 수가 없다는 것이. 알 수. 네. 그걸 생각하라는 거죠. 그걸 생각하라. 예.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그랬을 때 죽은 자들이 그의 죽은 자를 장사하고 너는 나를 따라. 이 말씀도 같은 맥락입니다. 이분이 아주 아주 냉정하네, 그게 아니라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 십자가를 지라는 거죠. 그거 다 계산해 가지고는 못 따라온다는 거죠. 못 따라온다. 따라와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따라와라. 예. 따라가라. 그죠? 그렇다 나를 따라오면 내가 너의 삶을 완전히 보장해 줄게. 그거 없어요. 그냥 따라오라는 거예요. 따라오라. 따라오라. 예. 따라오라는 거지. 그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는 거. 뭔가 그분을 따라가면은 뭐 보장이 되고 뭐 약속이 있고 그거 없어요. 따라와라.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랬지. 가면은 이런 일이 있을 것이야. 멋있을 거야. 그거 없어요. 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그랬죠. 젖과 꿀이 흐른다는 것은 표현이 그런 거지. 가면 젖과 꿀이 흐른다. 그거 없다고 해요. 예. 따라가라. 따라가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지. 따라가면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그거 전혀 없다고. 전혀 없다. 예. 그러니까 따라가는 것이 중요하다. 우선권이 따라가는 겁니다. 따라가는 거. 거기 있지 다른 데 있는 게 아니다. 그랬습니다. 23절 이하에서는 풍랑을 꾸짖었습니다. 풍랑을 꾸짖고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어떻게 해서 이분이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순종하는가 그랬죠. 근데 26절에 예수께서 믿음이 부족한 자들아 그랬다고요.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부족한 자들아. 믿음이 부족하면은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비관적으로 봅니다. 비관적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함께 해도 부정적이 된다고. 부정적이. 아, 이분이 하나님이라면은 어떻게 내 삶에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지? 의심이 막 생기는 거죠. 하나님은 기도 응답해 준다고 하시면서 기도 응답 하나도 안 되네. 의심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다녀도 마치 회사 다니는 것처럼 다닌다. 특별히 남자들이 그런 사람들이 참 많죠. 회사 다니는 것처럼. 그렇게 다닌다. 뭐 우리 또 바쁘면 안 하고. 그런 사람들은 그게 믿음이 없는 겁니다. 없는 거예요. 그 믿음을 꾸짖었다. 믿음이 적은 자들아. 꾸짖었다. 28절 이하에서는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에서 막 소리를 질렀다 그랬습니다. 그 귀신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알아보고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 때가 이르기 전에, 때도 안다는 거죠. 영적인 존재들은 때가 언제 올지도 다 안다는 거죠. 우리를 괴롭게 하려 여기 오셨습니까? 그래서 우리를 쫓아내려면 돼지떼에 들어가게 하소서 해서 가라 하니까 귀신들이 돼지떼에 들어가서 돼지가 몰살했다. 몰살했다. 이건 뭘 이야기합니까? 이건 뭐야?
돼지떼라고 하는 것은 재산이 엄청난 거죠. 엄청난 2000년 오늘날에도 돼지를 키우는 사람들은 나름대로 재산가인데, 재산가죠. 땅도 있어야 되고 돼지도 있어야 되고 한 마리 팔아도 돈이 되잖아요. 2000년 전에 돼지를 키웠다. 괜찮게 사는 사람들이죠. 그 돼지떼가 다 바다에 들어가서 몰살을 해버렸다. 다 죽었다. 그러니까 이 난리가 난 거죠. 난리가 난 거죠. 예, 그래서 그 지방 온 시내가 소동이 일어나서 예수님을 만나서 떠나가세요. 이 지방을 떠나가세요. 그렇게 요청했다. 이거는 뭘 이야기합니까? 예수께서 한 생명이 얼마나 중요한가. 한 생명, 한 생명보다도 한 사람의 삶, 한 사람의 인생이 얼마나 소중한가. 예. 그걸 모르는 사람들은 돼지가 소중한 거예요. 돼지떼가 몰살해 버리니까 이거 우리 다 망했다 일어나지만은 예수님은 귀신 들린 사람을 구원했다는 거죠. 그 사람은 인생이 안 망했습니까? 근데 그 사람을 구원했어요. 그럼 그 사람의 삶이 살아난 거죠. 살아난 거죠. 예. 사람이 살아난 것은 돼지떼와 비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 한 사람의 영혼이 구원받으면 하늘에는 천사들이 기뻐한다 그랬습니다. 기뻐한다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에 전체적으로 일어난 일들이 다 말씀으로 일어납니다. 돼지떼에게 가라. 그러니까 귀신들이 돼지떼에 다 들어가고, 예. 귀신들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고, 예. 다 말씀으로 하신 겁니다. 주님은 말씀인데 세상에 오셨어요. 세상에 오셔서도 말씀을 가르쳤어요. 그 말씀. 우리는 예수를 말씀을 통해 믿었습니다. 말씀을 통해 믿었습니다. 네. 이 말씀이 그냥 글로 적혀 있는 글이 아니라 살아있는 존재다라는 것을 믿으시고 이제 성경을 읽을 때마다 말씀의 권세가 여러분에게 다 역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